안녕하세요. 한국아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방글라데시가 필리핀보다 더 못 사는데 왜 한국 사람들은 방글라데시 후원에는 관심이 없고 필리핀 후원은 많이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또 생일 파티를 하는군요. 인제 누구 생일이라 그러면 가심이 벌렁거리는데 다행히 쟤는 모르는 애라 축하금 안 보내줘도 됐네요. 첫 번째로 한국과 필리핀의 역사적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필리핀은 7,400여 명의 군인을 파병해 우리나라를 도왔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은 두 나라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으며 이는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면이 지나갔습니다만 케이크에 촛불을 안 피우고 폭죽을 터뜨리는 거는 처음 보네요. 업그레이드 버전인가요? 더 업그레이드하면 레이저쇼도 하겠네요. 또한 필리핀은 한국인들에게 잘 알려진 관광지이고 한국인들이 가장 놀러 많이 가는 나라 중 하나죠. 세부, 보라카이 같은 지역은 매년 수많은 한국 관광객이 찾고 있으며 이로 인해 필리핀과의 문화적 교류가 활발합니다. 자연스럽게 후원도 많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렇다면 방글라데시는 어떨까요? 방글라데시는 한국과 큰 역사적 교류는 없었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중요한 관계를 형성하고는 있지만 필리핀과 같은 정서적 연결고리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 대중에게 방글라데시는 비교적 낯선 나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또한 필리핀과 달리 방글라데시는 한국인 관광객의 주요 방문지가 아닙니다. 주위에 방글라데시로 놀러간다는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나 필리핀에 놀러간다는 사람은 많이 볼 수 있죠. 이는 양국 간의 직접적인 문화 교류를 제한하는 요인이 됩니다. 관광은 종종 후원을 촉진하는 촉매제가 되기도 하는데 방글라데시의 경우 이러한 기회가 아주 드물죠. 생일 파티 주인공인 아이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네요. 활발하고 감정 표현이 자유로운 필리핀 애들하고 저 나라 애들은 좀 다릅니다. 다음, 문화적 접근성과 교류의 차이. 필리핀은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며 한국 대중문화인 한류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인들은 필리핀 문화를 친숙하게 느끼고 교류가 상대적으로 활발합니다. 반면 방글라데시는 벵골어를 사용하며 문화적 교류가 제한적이고 대중적으로 알려진 관광지나 콘텐츠도 많지 않아 관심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매우 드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돈도 남아돌고 진짜 진짜 할 일이 없어서 방글라데시가 대체 뭐하는 나라지 하면서 갔다가는 정말 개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말이 잘 안 통하니깐 바디랭귀지를 사용해야 하는데 비보이급 춤 동작을 연습하셔야 할 겁니다.
생일 파티 주인공이 저렇게 케이크를 조금씩 떼서 주위 사람들에게 직접 떠먹여주는 게 저 나라 전통입니다. 종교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필리핀은 세계에서 가장 큰 가톨릭 국가 중 하나로 국민의 약 80% 이상이 로마 가톨릭 신자입니다. 한국에서도 가톨릭과 기독교 신자가 많기 때문에 필리핀과의 종교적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이는 한국의 종교단체와 자선단체가 필리핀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반면 방글라데시는 국민의 약 90%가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 국가입니다. 한국은 이슬람교에 대해 비교적 낮은 이해도를 가지고 있으며 무슬림 국가에 대한 관심이나 후원 활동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종교적 차이는 자연스럽게 방글라데시에 대한 후원 우선순위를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한국의 많은 후원은 종교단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가톨릭, 개신교 등의 종교단체는 자신들과 종교적 배경이 유사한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필리핀은 같은 기독교 문화권으로 간주되어 이러한 종교단체들의 주요 활동 지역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글라데시는 무슬림 인구가 대부분인 국가로 종교단체들이 활동을 확대하기에 문화적, 종교적 장벽이 존재합니다.
Guys, Lauren, we're in shop to buy some sweets.
또한 일부 한국의 종교단체는 이슬람 국가에서 활동하는 데 제약을 느끼거나 선교 활동이 어려운 환경을 우려해 방글라데시와 같은 무슬림 국가를 우선적으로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se are the variety of sweets.
이슬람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일부 편견이 존재하는 것도 방글라데시에 대한 후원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무슬림 국가에 대한 편향된 시각이나 오해는 방글라데시에 대한 관심을 낮추고 후원을 주저하게 만드는 심리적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필리핀은 기독교 국가로서 이런 종교적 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Now here's Lauren sitting here, and they are you can see another sweet shop, and that's our church, and here is the Christmas there.
필리핀은 한국과의 기독교적 공통점을 통해 종교적 친밀감이 형성되며 종교단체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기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반대로 방글라데시는 무슬림 국가라는 점에서 한국의 종교단체 및 대중의 관심과 공감대를 끌어내기 어려운 구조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So here we are in our grandparents' house. We are celebrating New Year here. Here it's me, and you can see here it's Lori, and we're gonna celebrate Christmas like the people are roaming around the church.
그리고 무엇보다도 방글라데시가 필리핀보다 거리가 훨씬 더 멀죠. 필리핀은 놀러갔다가 돈 다 떨어지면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해서 가난한 아이들 영상 찍으면 후원금이 들어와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방글라데시에서 단순히 먹고 살 목적으로 후원 채널 개설했다간 굶어 죽는 수가 있습니다.
They are gonna celebrate the 2025 like welcome by their banners, and we are also waiting for that.
현재 저 친구가 방글라데시에 거주하는 유일한 한국인 유튜버인데 구독자 수가 40만이죠.
We're gonna have some grapes.
혹시 누구처럼 모텔 당번하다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와 구독자 많네 나도 방글라데시에 가서 구걸 채널이나 하나 만들어 볼까 했다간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We are in the kitchen.
저 채널은 구걸 채널도 아니거니와 저 친구는 삼촌이 방글라데시에서 아주 잘 삽니다. 상류층이죠. 먹고 사는 게 걱정이 없었기에 유튜버로서도 성공할 수 있었던 거고, 물론 저 친구가 채널 운영을 잘한 게 가장 큰 성공 요인이겠습니다만 모텔 땅번일하다가 또는 절반 먹기 싫어서 뗄치고 배달기사 하면서 언제까지 내가 한국에서 이렇게 찐따처럼 살아야 되나.
그래. 결심했어. 우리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 필리핀에 가서 공부방 하나 만들어서 들어오는 후원금으로 먹고 사는 거야.
Hare Krishna, Hare Ram.
한국 사람들 애들 공부에 엄청 관심이 많잖아. 목돈 들어오면 택시강도당했다고 하면 순진한 한국 사람들이 믿어줄 거고, 잘하면 여자랑 동거도 하고 미성년자랑 사귈 수도 있겠다.
This is how in village people cook their rice and other stuff like
이거야말로 진짜 개꿀 아닌가. 한국에서 모텔 당번이나 하고 배달일이나 하면 어느 골빈년이 나 같은 놈이랑 사귀어주겠어.
the my aunt is cooking rice.
그래. 당장 가자 필리핀으로. 와스발. 아니 내가 왜 진작 이런 생각을 못했지?
I don't know how to say this pot, like we call it
네, 저런 생각으로 방글라데시에 가서 후원 채널 개설했다간 땅 파먹고 살아야 되는 일이 생길 겁니다.
hori. So they are cooking their rice.
한국 기업의 진출 정도에 따른 차이도 있죠.
This is a stove which is made by soil.
한국 기업들은 필리핀에 활발히 진출하여 경제 협력을 통해 후원 및 지원 활동도 병행하고 있는 반면 방글라데시는 주로 의류 산업에서의 협력에 국한되어 있어 기업 차원의 후원 활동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This is the little kitchen.
한국 내 인식 부족도 한몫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방글라데시가 주로 노동자 출신 국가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후원을 유도하기보다는 고정관념을 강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হ্যাঁ, না, আমি এগুলো দেখাবো।
এই যে এতগুলো করে দিচ্ছি, সবগুলোকে কিন্তু এরকম করে দিচ্ছি।
이와 달리 필리핀은 다양한 긍정적 이미지를 통해 대중의 인식을 형성했습니다.
আমার জন্য এত বড় একটা, ওটার মধ্যে বেশি বেশি Market.
심지어 노름까지도 말이죠.
আর হবে না ওটা।
한국에서도 강원랜드에 가면 카지노에서 돈 다 꼬라박고 앵벌이하는 사람이 있는데 카지노 하면 필리핀 아니겠습니까?
We are making rice with কি বলে
필리핀에도 한국인 앵벌이가 있지요. 아, 얘기가 딴 데로 흘렀네요.
আরে না, বলে ভুলে গেছি।
죄송합니다.
Coconut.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감정적 연결의 차이가 있죠.
We are making rice with coconut.
한국인의 후원 행동은 단순히 경제적 필요만이 아니라 정서적, 역사적, 문화적 연결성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সুন্দর। কতগুলা Oh, hey, coconut.
필리핀은 한국전쟁 참전이라는 역사적 유대와 함께 영어 사용, 한류 수용 등 문화적 교류가 활발하여 감정적 연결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There's coconut. There are the cookie, like a cake. And here they are making the cake.
반면 방글라데시는 이러한 정서적 유대가 부족해 상대적으로 후원이 적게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Now they're gonna put the coconut there and like
필리핀은 역사적 유대, 문화적 접근성, 경제적 교류, 국제적 후원 환경 등 여러 요인이 맞물려 한국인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한 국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they're gonna now chew it.
반면 방글라데시는 이러한 요인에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 때려치우고 가장 쉽게 말해서 필리핀은 가깝고 잘 알려졌고 친한 반면 방글라데시는 멀고 잘 모르고 안 친하기 때문이죠.
This is our car.
예, 그게 정답이죠.
হ্যাঁ, নামবো, চলো আস্তে আস্তে। চলো। কি ফুল? আর কিসের গন্ধ? সরষে ফুলের।
বাবা আসলে আপনাদের দুই ভাই বোনের কাণ্ড। বুঝে ওগুলা দেখছো, বুঝে ওগুলা।
This is a Hindu temple. Sweet shop. Roadside veggies market. Downtown markets.
মানে উপরে দেখছি ওখানে দিয়ে যাবো, কয় কি চল যাইয়া খুঁজা মুজা তারপরে।